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이학규라고 합니다. 아, 요즘 이제 레블라이트 토닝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 토닝이라는 뜻은 이제 피부를 좀 맑게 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요 레블라이트 레이저는 그 엔디야그 레이저의 한 일종인데, 요게 우리가 이제 보통은 미백을 할 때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과거보다는 좀 많이 좋아져 가지고 미백뿐만이 아니라 어, 잔주름이라든가 탄력 같은 그런 피부 질환들을 같이 좋게 할 수가 있는 레이저입니다. 우리 사람에 있어 가지고 색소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검은색을 나타내는 거하고 그다음에 붉은색을 나타내는 색소가 있습니다. 근데 레블라이트는 주로 요 검은색을 나타내는 그 멜라닌 색소를 주로, 어, 파괴해 가지고, 아, 피부를 환하게 만드는 치료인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색소는 굉장히 낮은 색소랑 깊은 색소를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낮은 색소라는 게 이제 우리 흔히 얘기하는 주근깨나 잡티 같은 것들, 그 다음에 그 연세가 좀 많이 드신 분들이 생기는 검버섯 같은 것들이 거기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깊은 색소라는 게 이제 옷다 모반이라든지, 아, 아, 그 다음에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거는 여자분들한테 생기는 기미, 요 크게는 그래서 아, 낮은 색소와 깊은 색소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레블라이트 레이저는 그 피부의 검은 쪽에 색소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다 적용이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요 레이저는 오삼이 파장하고, 어, 일공육사 파장이 있는데, 요 두 가지 파장을 이용하면 깊은 색소와 낮은 색소를 다 컨트롤할 수가 있기 때문에 흔히 얘기하는 기미도 컨트롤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주 어린 나이에 생기는 주근깨나 잡티 같은 것들도 같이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 이제 아이피엘이 개발된 지도 벌써 한 이삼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처음에는 아, 굉장히 인기도 많고 효과도 굉장히 파격적이라고 생각들을 많이 했죠. 근데 하다가 보니까 이제 부작용이 나기 시작했는데, 우리가 의사들도 간과했던 것들이 색소의 깊이를 아주 깊이 생각하지 않고 아이피엘로 굉장히 많은 치료를 다 했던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니까 아이피엘은 낮은 색소의 그 병변들은 잘 치료가 되는데, 예를 든다면 주근깨라든지 아니면 잡티 같은 것들은 잘 치료가 되는데, 기미 같은 것들을 했을 때 처음에는 정말 기가 막히게 없어지는데 시간이 한 삼 주 정도 지났더니 많이 올라오더라는 거죠. 그게 이제 그 유명한, 어, 아주 일시적인 색소 침착이라고 하는데, 아, 색소 침착은 생기게 되면 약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생기게 되고, 어, 육 개월 정도 되면 없어지는 걸로 되어 있는데, 특히 기미 같은 경우에 색소 침착이 아, 오게 되는 경우에는 더 오랫동안 지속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아이피엘로 모든 것들을 다 치료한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 아이피엘의 그 사용, 사용 범위가 굉장히 협소돼 가지고 부작용이 없는 병변들을 주로 하게 되는데, 그것들은 이제 낮은 병변들, 낮게 있는 멜라닌 색소들을 갖고 있는 병변들을 아이피엘로 주로 치료하고, 깊은 것들, 뭐 오따라든지 오따 모반이라든지, 어, 기미라든지 아니면, 어, 색소 침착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이제 아이피엘로 많이 치료하지 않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부작용이 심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게 토닝인데, 아, 토닝 중에서도 가장 우수한 토닝이 그 레이저, 어, 레블라이트 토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천육십사 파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천육십사 파장을 이용하면 그 부작용을 생기지 않고 깊이 있는 색소를 아이피엘, 아이피엘과는 다르게 우리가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레블라이트 레이저는 우리가 보통 그 피부 레이저를 할 때는 마취를, 연고 마취를 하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레블라이트 레이저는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그 연고 마취조차도 필요 없을 정도로 통증이 아주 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열 분 정도를 치료할 때 아홉 분 정도는, 어, 연고 마취를 하지 않아도, 어, 통증을 거의 느끼지 않는 정도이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치료할 수가 있고, 상대적으로 마취를 하지 않기 때문에 마취 시간이 한 사십 분 정도 걸리잖아요. 연고를 바르고 사십 분 정도 있다가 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일상생활 할 때 굉장히 편한 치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치료 시간은 뭐 병변에 따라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토닝을 할 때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어, 충분히 되고요. 그 다음에 간격은 일, 이 주 간격으로 보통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십 회 정도를 하게 되면 그 잔주름이라든지, 그 다음에 피부의 그 광택이라든지, 아니면 기존에 있던 기미라든지 이렇게 짙은 색소들이 많이 없어지거나 옅어지는 효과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기존에 있던 병변에 따라 가지고 이게 일상생활이 가능할까 아니면 그렇지 않을까가 결정이 되겠는데요. 예를 들면은 그 주근깨나 잡티 같은 아주 낮은 색, 어, 어, 색소들은 요 딱지가 앉았다가 떨어지면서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피부에 딱지가 앉으면 보통은 통상적으로 한 일주일 정도는 봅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은 피부에 검은 딱지가 앉게 되는데, 이때도 이제 화장이 가능하니까요. 화장으로 커버하면 일상생활은 크게 지장이 없다라고 의사들은 얘기하는데, 그 환자분의 입장에서는 약간 불편할 수는 있겠죠. 왜냐하면 화장을 해도 약간은 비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완전히 뭐 중요한 자리에 나가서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을 하거나 아니면 누굴 만나는 건 약간 어려울 수가 있는데, 그렇지만 레블라이트 레이저의 대부분은 이렇게 낮은 색소가 아니라 깊은 색소를 치료하게 되는데, 깊은 색소는 딱지나 아니면 피부가 붉어짐 같은 것들이 전혀 없으세요. 그리고 통증도 물론 없으시고, 그래서 이런 경우에 깊은 색소를 우리가 치료하는 토닝인 경우에는 아, 얼굴에 자국이 하나도 남지 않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야외 활동을 안 하신 분들은 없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다 활동을, 뭐 운동을, 골프를 치시던지 아니면 테니스를 하시던지 다 하는데, 걱정들이 레이저를 하고 나서 그러면 내가 하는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또 굉장히 걸리거든요. 대부분은 레이저를 하면 일상생활을 하거나 골프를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안 하면 제일 좋죠. 안 하면 제일 좋은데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게 이제 우리가 나와 시중에 나와 있는 자외선 차단제들이 좋기 때문에 레이저를 하고 물론 자외선을 많이 쬐는 건 좋지 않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만 잘 한다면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혹시 레블라이트를 하고 나서 병변에 따라서 딱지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딱지가 있을 때는 그 딱지가 햇볕을 많이 막아주거든요. 그래서 큰 걱정이 없는데 떨어지고 나서부터는 정말 선크림을 잘 바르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요 얘기하는 색소 침착이라는 게 염증 후에 어, 자연스럽게 오기도 하지만 자외선 때문에 또 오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막을 수 있는 부분은 자외선을 차단하는 거거든요. 그 자외선을 차단한다는 거는 재발을 막는 의미도 있지만 색소 침착을 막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어, 레블라이트 레이저를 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외선을 차단하는 거다. 근데 우리가 뭐 일상생활이라든지 뭐 운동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허용이 된다. 금기사항은 아닌데요. 하셔도 되는데 할 때는 좀 평소보다는 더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쓰고, 어, 운동을 하시면 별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토닝 레이저는 치료 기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계속 꾸준하게 좋아지는 건데, 그동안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이건 말이 안 되니까, 어, 선크림을 잘 바르고 차단을 잘 하는 상태에서 일상생활이나 취미생활을 그대로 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상 이제 레블라이트 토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 과거에 굉장히 많았던 부작용이라든지 색소 치료를 하게 되면 부작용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 의사들도 처음에는 레이저가 나왔을 때 모르던 피부의 성질도 많았고 레이저의 성질도 몰랐기 때문에 그 색소 침착이라든지 아니면 흉이 남는다든지 이런 아주 무시무시한 부작용들을 사실은 많이 겪었습니다. 그 뒤에 이제 나온 게 요 레블라이트 레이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요 레이저의 가장 큰 장점은 물론 효과도 좋지만 상당히 안전한 레이저라는 거죠. 그리고 일상생활을 다 유지할 수 있고 통증이 없는, 어떻게 생각해보면 옛날에 너무 아파서 못했고 너무 빨개져서 못했고 딱지가 많이 안 져서 못했는데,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이제 컨트롤이 된 여태까지 나왔던 레이저 중에서 가장 편하면서 효과적인 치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